예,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드디어 왔습니다. 이번에는 싱글 찍을 거고요. 네, 싱글을 찍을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멀티는 나중에 찍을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제가 안 하는 그 영상을 이거 한번 전에 찍었었는데 좀 날아갔어요. 그래갖고 아무래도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철 곡괭이를 만들어야 될 건데, 일단은 석탄이? 오지마, 오지마. 무서워. 네, 너 얼굴 보는 것도 무서워. 이 소리가 엔더맨 소리죠? 그까이 것 엔더맨. 먹을 거나 주세요. 어디야? 네, 그리고 이번에는 오늘은 영상이 많이 올라갈 것 같진 않고요. 아니, 있구나. 그리고 렉 보소. 영상 많이 안 올라갈 것 같네요. 오늘 날라간 영상이 꽤 돼갖고. 아이씨, 뭐야, 너 어떻게 왔어? 저기서 온 거네. 요거를 이 정도면, 와, 자, 이쪽에서 살기 진짜 힘드네. 그러고 보니 밤이네요. 양털이 없구나. 양털이 없다고?
이거를 뭐 어떻게 못할까? 아, 무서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일단은 집터를 좀 찾읍시다. 제가 이제 막 모험을 요즘 모험심 발동해갖고 나대? 다가 죽은 적이 많아갖고 이젠 조심조심 행동하고 있어요. 1차적으로 몬스터가 무섭고, 아이 몬스터 공포증, 이놈의 몬스터 공포증. 다이아 한 셋만 찾으면 난 이제 어디야? 자, 얘를 쏴. 죽어도 안 쏴요. Hey, come on, baby. 아, 맞추긴 지대로 잘 맞춰요. 난이도도 지금 쉬움이고 뭐 할 것도 없는데 일단 어이씨 어디니? 일단 그럼 돌아갑시다. 하이야. 짠. 아니지. 아, 신경 거슬려. 됐어요. 그러면 좀 외롭지 않게 브금 좀 틀까요? 잠깐만요. 이번에는 네, 뭐 브금 하나쯤은 렉의 위험도. 빰빰. 이 동굴 꽤 크네? 나는 동굴 복이 있나? 왜 가는 데마다 큰 동굴이야? 이것도 그닥 좋지만은 않은 거라고. 좋지만은 않은 복이었다.
어이구, 넓다. I need a, 뭐였지? 아이언. 아, 목소리를 좀 더 크게 내야 될 건데. 에이씨. 오! 오! 이런 킹제가? 오! 이번엔 철이 2개, 3개, 2개, 4개 얻었네요. 어디 보자. 얘는 철이 없네. 저쪽에도 한번 가볼까요? 좀비가 들리는 걸 보니, 아, 네. 브금은 너무 시끄러워지면 안 되니까 빨리빨리 끕시다. 아이고, 요런 곳에 철이 꼭꼭 숨겨져 있네. 저기 내가 뭐 구워놓고 온 거 있었나요? 잠깐만, 기억이 안 나네. 아, 야. 아, 돌을 사용해야 되는데. 내가 뭘 사용하고 있냐. 이런 귀중한 나무를. 내가 저기다 뭘 구워놓고 그냥 놔두고 온 것 같은데 어디 있지? 아, 또 거미. 오이씨. 아, 거미 벽 타는 것 좀 없애주면 안 되나? 응. 아! 짠. 그래요. 이제 뭘가, 그렇네요. 뭔가를 구워놓고 온 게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였어. 그럼 여기다가 나머지 철도 구웁시다. 저는 그럼 다시, 어디였지? 아, 그래요. 여기였던 것 같아요.
하이야, 짜샤. 하이야. 하이야. 오. 좀비가 물에 빠졌나봐요. 그럼 당분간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네. 난이도 쉬운 맞나 모르네. 아, 또 철. 아, 이 소리! 배경음악도 아닌데 막 나와갖고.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제일 처음 들었던 소리가 이 소리라갖고. 아, 무료하게 광물만 캐고 있네. 저 좀비는 물에서 언제 나올라나. 제가 이제 철 갑옷만 만들면 무섭지만 어디야? 아닌데? 어딨지? 내 뒤에? 아니야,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야? 몰라, 버려. 철셋이, 잠깐만. 어디 보자. 천재적인 암산으로 9, 8, 9, 8 하면 17 에다가, 아, 또 검이다. 17에다가 바지 만드는데 몇 개 필요하더라. 여튼 일단 30개면 이거 다 만들 수 있다는 것쯤은 알아요. 요렇게 하면 하나. 안돼, 놀 데가 없어. 일단은 쓰레기들을 좀 버립시다. 요 뭐, 어이구, 없애버렸네. 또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요렇게 하면 뭐가 되지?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네. 짠, 짠, 그리고 짠, 짠. 덤벼. 하, 난 이제 갑자기 대담해졌어. 훗, 좀비 따위. 아, 저기 있었구나. 오메. 저곳이다. 거미 spawner 있나? 오메. 아, 맨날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서. 아, 이게 문제라니까? 아씨. 어이구. 아, 오, 간이야. <laughs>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
이런 식으로 잘못 틀었네요. <laughs> 안 되겠어요. 이제 이곳에선 단 한시라도 더 못 있을 것 같아요. 나갑시다. 생수 오든다 비치. 짠, 짠. 아, 이쪽이 아니야. 아, 맨날 나 왜 이래. 네, 좋습니다. 그러면 수직구를 파죠. 돌을 40개만. 요 정도면, 아씨, 어차피 뭐 파면서 올라갈 건데. 그때까지 내구도가 다 딸기를 빌어야죠. 이게 좀 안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야, 잘 안 보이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 안 보일 거예요.
어? 바뀌다. 꽤 빨리 나왔네? 여긴 어디? 아, 정글 한복판이야. 와, 바뀌다. 어이구, 씨, 드디어 그렇게 지겹도록 생활했던 데서 나오고, 그럼 이제 들판 쪽을 한번 가볼까요? 아우, 또 소야. 여긴 왜 이렇게 소가 많지? 소 spawner가 한 20개는 있는 것 같아. 계속 나와. 아, 나나나나나 기분 좋다. 적당한 지형이, 적당한 지형을 찾아야 될 건데요. 아, 여기 말고 집 짓기 터를 찾아야 돼. 아, 집터 찾다가 시간 다 갈 것 같아. 시간도 별로 없는데 몇 분 남았지? 아, 죄송해요. 아, 16분 남았네요. 그럼 30분 정도 찍을 수 있을 것 같네. 아, 물론, 어이구, 평지다. 100% 평지라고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아, 네, 이제 집터도 좀 찾고, 양이네요. 그리고 이번 편은 만약에 제가 운이 안 좋으면 좀 예상보다 일찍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철칼 내구도가 없네. 이제 양털 때문이 아니라 고기 때문에 잡네. 참. 어차피 베어그릴스 모드에서는 식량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 응? 안 돼. 또 월드가 끊겼어. 하긴 이쪽도 어차피 산악 지형이고 산들만 있고 이런 곳에서는 별로 살만한 곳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끝내지는 않고, 아니지. 내가 뭐하고 있냐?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실 버리고 됐어요. 그런 다음에 아, 하나 더 버려야 되는데? 자갈. 네, 그럼 뭐 다시 배를 타고 갑시다. 이번엔 또 어떤 새로운 월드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되는데? 두근 두근. 아, 저 오징어한테 부딪히면 좆되는 거야. 나나나나나. 잠깐만. 아, 졸려. 저긴 너 뭐지? 아, 월드다. 아니네. 턴. 아, <laughs> 여기 바다는 왜 이렇게 넓어? 어? 여긴 사막인데요? 일단 좀 더 가봅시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 사막. 아니야, 이쪽에서 밤이 되긴 싫어. 모든 것은 제 기분에 따릅니다. 아, 숲이야. 정글, 정글, 정글. 정글 싫어. 낮에도 그늘 때문에 몬스터가 돌아다닌단 말이야. 추돌주의.
안 되겠어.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잠깐만 크리에이티브 모드 쓸게요. 날아가자. 새로운 대륙을 찾아서. 좀 큰 대륙 없냐? 이렇게 넓혀가면 넓혀갈수록 렉은 심해지겠지? <coughs> 죄송해요. 이쪽 늪지대네요. 올 늪지대. 아, 렉. 망할 놈의 렉. 아, 뭐하냐. 요런 늪지대는, 아, 진짜 늪지대는 제 취향이 아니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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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저건 엔더맨? 땅 밑인가? 또 정글이야? 이게 왜 이래? 좀 위에서 가야 되겠네요. 아, 이번에는 집 터쳤다가 끝내야 되는 거 같나. 지금 뭐 광활한 사막이네. 여긴 사막밖에 없어. 이쪽 밤 되면 무섭겠다. 응? 어? 와! 와, 이런 데도 있어? 어? 신기하다. 오, 이런 데, 이건 처음 보는데? 아, 아니. 오, 멋진데? 여튼 사막엔 신기한 게 많네요. 저 건물의 정체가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새로운 월드를 찾아서 날아가 고 싶은데, 아, 이쪽 진짜 다 사막이네. 딴 게 없어. 올 사막. 오, 오, 좋아, 좋아. 좀 내가 원하던 곳이야. 예! 드디어 내가 원하는 지형이 나왔어. 내 집터를 찾아야 되는데. 이 동굴이 깊은지 한번 살펴봅시다.
안 깊네요. 뿅. 좀 그리고 막 주변에 물도 있으면 일석이조. 저런 죽일 놈. 와, 이 정글은 언제쯤이면 이 종적을 감출까요? 아, 또 사막이네. 이런 데는 왜 만들어졌는지 모르겠다. 또 사막! 사막 싫어. 아, 그럼 이쪽에서 영상을 한번 끊을까요? 끊을게요. 끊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좀 많이 날았어요. 어? NPC 마을? 아무래도 저는 이제 이쪽에서 아마 영상을 좀 끊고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아, NPC 마을이네. 1.3.2였으면 약간 좋았을 건데. 대장간이 있나? 있으면 그것은 나에게 굴러온 복. 아, 안타깝게도 대장간은 없는 것 같네요. 참, 대장간이 있으면 뭘 못하겠니. 일단은 뭐 이게 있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죠. 하. 아무래도 이번 편은 약간 재미없는 편이 됐었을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어? 아, 지금까지 못 먹고 있었네? 그냥 밀 다 내놔. 야매요. 오. 저는 이쪽에서 걷어들인 수확이라고 해봤자 이런 거밖에 없지만, 이런 거라도 있어서 좋고요. 아무래도 집터는 이 근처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동굴 정도는 제가 직접 만들 수도 있으니까 상관없고.
스테이크 37개. 네, 그럼 저도요. 이제 동굴 비슷한 지형에다가 동물도 많고, 저기 약간의 물도 보이고, 최고의 장소야. 최고다. 와, 이렇게 좋을 수가. 그럼 집은 이쪽으로 합시다. 아, 제가 이제 컴퓨터를 까야 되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약간 이번 편은 재미없는 편이 되셔서 좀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관없고. 아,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공지란다. 퀘스트 있죠? 퀘스트를 받을게요. 보상 댓글에다가 퀘스트 뭐뭐 보상 뭐뭐 적어주시면 제가 나중에 집 만들어지고 좀 생활이 안정적이게 되면 이제 퀘스트를 차근차근 하나씩 하면서 좀 진행해 나갈게요. 이 마인 일지를. 그럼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주니의 마인일지 2편. 참, 2편 참 길게 한다. 석양을 보며 안녕히 계세요. 빠이.